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 지금 수요일 밤이고요. 어, 밤중에 지금 급하게 또 영상을 이렇게 찍습니다. 제가 요즘 어, 날씨 이야기, 물 이야기를 많이 안 했습니다. 어, 제가 마지막 영상 일기 관계나 이런 얘기를 할 때 날씨가 아직은 어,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일기라 물도 좀 넉넉히 주시고 어, 밖에 내놓는 거 밤낮 다 상관없이 우리 다육이 아주 크기 좋은 계절이다 라고 했는데요. 어, 수요일이죠. 금요일 밤부터 온도가 좀 많이 내려가네요. 아마 경기 북부 쪽, 강원도 쪽, 저쪽 산가는 아마 서리 내린 곳도 있어요. 어제 그제부터. 그러나 이쪽 중부나 이쪽은 아직은 괜찮아서 저희가 따로 이렇게 일기라든가 물이라든가 이런 거 말씀 안 드렸는데요. 어, 오늘은 이제 얼른 여러분들한테 어, 다육이 관리 잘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어보고 있답니다. 아, 지금 금요일날 저녁에 중부 쪽, 저희 쪽 이쪽은 지금 한 영 도, 그 다음에 토요일 날은 이 도, 일요일 날이 뭐 한 일 도, 영 도, 이 도, 삼 도 요 정도예요. 어, 그런데 영 도 정도 되면 어, 종류에 따라서 밖에 있으면 안 되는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도 추위에 조금 약한 아이들, 미인류들, 또 물이 빨리 이게 뭉그러지는 아이가 있었어요. 뭐 아메치스라든가 또 이런 미인류지만 단단한 아이들, 이런 아이들도 있고, 근데 제가 하여튼 미인류는 빨리 좀 들여놓으십시오 했고요. 저 지금까지 라울이 밖에 있었어요. 저희 같은 경우. 어, 뭐 저희는 밖이라도 완전 노지가 아니라 아직까지도 이런 라울 같은 경우 여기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물이 통통하고 이렇게 새 자구들이 지금 분질을 하면, 이렇게 뽀얗게 분칠을 하면서, 어, 굉장히 잘 자라고 있어서 아직까지는 안쪽에 들이지 않았는데요. 요 라울도 추위에 좀 약한 아이라 이렇게 잎장이 물이 많고 막 영 도 정도 떨어지고 이러면 자칫하면 냉해를 입어서 전체적으로 다 망가지지 않더라도 겉잎 같은 게 물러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뭐 하나라도 망가지면, 어, 또 아이들 손해니까요. 그래서 저는, 어, 목, 어, 금, 토, 일 삼 일 정도는 저녁에 들여놓고 낮에 내놓고를 하실 수 있으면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아, 그게 나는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한 삼 일 정도 들여놓으시고요. 어, 그 다음에 목, 금, 어, 금, 토, 일 지나고 월, 화, 수까지는 또 밤낮 날씨가 좋아요. 육 도, 칠 도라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내놓으시고 이렇게 하실 분은, 어, 들였다 내렸다를 하시고, 양이 많거나 좀 몸이 아우 난 너무 부담스럽다 이러시는 분들은 아예 그냥 들여놓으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지금 여기 보이는 이런 슈퍼클론이라든가 저기 창 종류, 뭐 지금 러블리 로즈 같은 아이들, 또 여기에 그 연봉 같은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어, 지금 뭐 이 상태에서도 영 도, 일, 이 도에서도 전혀 지장도 없고, 또 밖에 내놓으면 밤에 뭐 신문지든가 보든가 이런 거 살짝 밤에만 덮어 놓으면 아무 이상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종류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아, 이 아이가 어, 영 도에서 괜찮은지 아닌지 내가 잘 모르겠다. 사실은 저 라울 같은 것도 영 도에서도 견딜 수 있는 아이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어느 정도 적응이 된 아이라. 그렇지만 만에 하나 서리가 내리거나 온도가 순간 더 내려갔을 때는 이 아이들이 다치기 때문에 예, 들여놓는 것을 저는 적극 좀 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아이들을 들여놨다 내놨다도 할 거고, 또 건강한 아이들, 놔둬도 되는 아이들은 그냥 밖에다 두고, 저 같은 경우는 살짝 어, 신문지 이불이나 또는 그 볼을 덮어서 밤에 보관만 하고 좀 더 물들임을 유도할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종류를 나는 어느 걸 내놓고 어느 걸 둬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면 일단은 들여 놓으셨다가 어, 월요일 지난 다음에 금토 일 지난 다음에 월, 화, 수를 다시 내놓고 목요일을 다시 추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들였다 냈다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게 너무 힘들다 그러면 조금 안쪽으로 들여 놓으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일부만 들여 놓으신다 그러면 통통한 미인 종류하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괴막 들여 놓으셔야 되고요. 염자나 우주목, 어, 여기 지금 라우치나 이런 선인장류 이런 아이들 조금 들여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추위 타는 또는 이제 창가에를 두시더라도 추위를 좀 타는 아이들은 창 안쪽으로, 예, 집 내부 쪽 가까운 쪽으로 두시는 게 좋고요. 베란다를 두시더라도 좀 더 동형이라 시원한 걸 괜찮다 하는 두들레아나 방울복랑금이나 시원한 동형족들, 차도 괜찮은 아이들은 어, 베란다 바깥 창 쪽으로 이렇게 배치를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 저희 오늘 아이들, 꽃핀 아이들 좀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 왼쪽에 보이는 건 레위시아인데요. 어, 이 아이가 원래 그 교과서대로 하면 일 년 내내 온도만 맞으면 꽃을 핍니다 그랬는데요. 봄에 꽃을 피고 오히려 여름에 조금 힘들어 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야생화 종류 뭐 이 다육과라고는 하지만, 어, 좀 잘 안 되는가 했는데, 아, 요즘, 어, 교대로 꽃을 피우고 있네요. 이 아이가 피우고 지난번에는 다른 아이가 피웠어요. 바깥으로 자구가 많은 아이가. 근데 요번엔 또 이 아이가 이렇게 많은 꽃대를 보세요. 이거 지금 다 꽃대거든요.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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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다 꽃대고 얘 이제 이렇게 피워줬고요. 근데 가을에 보는 이 꽃이 이게 봄에나 활짝 피는 그런 그 야생화 같은 느낌이 이게 레위시아인데, 요렇게 아마 겨울에도 꽃을 피워줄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조건만 잘 맞춰주면. 근데 어, 아주 더운 것은 보니까 싫어해요, 이 아이는. 그래서 약간 이렇게 봄처럼 또는 이렇게 가을 요럴 때 꽃을 피워주는, 예, 요런 모습이고요. 아, 제가 여기 또 하나 살짝 말씀드릴게요. 핑크루비가 그동안 참 이뻤어요. 이렇게. 그리고 따글따글해서 걱정을 안 하고 이 아이를 그냥 늘 밖에다 두었었는데요. 아, 여기 한 아이가 지금 드리고 보니까 여기 어, 성장점이 탔어요. 여기에 타가지고 이 아이가 지금 반이 이렇게 잎장이 떨어져 내렸어요. 다른 아이들은 짱짱하고 말짱한데 이 아이가 가운데 여기 요, 요 성장점, 요 지금 같은 날씨에도 화상을 입네요. 요런 아이 이제 안 떨어지는데 여기까지는 떨어져서 이렇게 우수수 떨어졌고요. 그런가 하면은 안쪽에는 또 새 자구가 이렇게 또 나와주고 있고요. 이렇게. 그래서 뭐 이거 저기 핑크루비, 예, 본인의 팔자지 싶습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도 이렇게 또 타서 잎장 반이 이렇게 다 떨구고 이렇게 지금 떨고 떨어졌는데 제가 안 떼고 그냥 보여드리려고 놔뒀어요. 그러니까 요즘 날씨에도 어, 이렇게 마음 놓고 내놨더니 탈 수 있다는 거. 뭐 온도가 그렇게 뜨겁지 않지만 이 아이하고 햇님하고 눈 맞춤을 너무 오래 했나 봐요. 그래서 요 한 아이가 이렇게 탔답니다. 그 다음에 저희 여기 라울은 좀 전에도 보여드렸지만 이 아이는 요번에 분갈이를 해준 아이거든요. 어, 이 아이는 요보다 저보다 더 작은 콩분에서 있던 아이를 제가 한 단계 윗분에 옮겨줬더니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어요. 어, 뭐랄까요? 색도 이렇게 뽀얀 분을 내고 잎장도 보면 통통하고 색감도 완전 그 초록색이죠. 그죠? 요 끝만 약간 물이 들었을 뿐, 예, 이 아이는 성장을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조금 제가 갖고 있는 라울 중에서 저한테 좀 크다 하는 저 아이는 제가 요번에 분갈이 안 했다고 말씀드렸죠. 예쁘게 물을 보기 위해서. 그랬더니 요렇게 요 아이는 조금 예쁜 색감, 그러나 뭐 제가 그 농원에서 보여드렸던 그런 색감은 상상도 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집에서 키운 아이 치고는 이렇게 붉은색을 조금씩 갖고 있다는 거. 그러나 아직도 정말 그 묵은둥이 라울 색이 나오지는 않았다는 거. 네, 그거 좀 보여드리고, 또 저희 집에 물이 아주 이쁘게 든 아이, 이 로조는 원래도 약간, 어, 짙은 초록에 붉은 라인이 있었는데요. 가을에 되니까 이 라인 색깔을 좀 더 진하게, 예, 발색을 해서 이렇게 아주 이쁘네요. 저는 이게 로조가 그렇게 매력이 있지 않았거든요. 그랬는데, 어, 가을이 되니까 그 자기가 정말 그 어떤 모습인지를 좀 예쁜 모습을 이렇게 좀 보여주고 있어요.
네, 물이 좀 많이 들었는데 지금 볕 때문에 빛이 좀 그러네요. 이 아이는 뭐 슈퍼클론 워낙에 이쁜 색깔로 왔죠. 그 다음에 저 뒤에 보이는 아이는 적기성입니다. 어, 우리 화제하고는 너무 많이 닮았는데 지금 꽃이 피고 있기 때문에 화제인지 적기성인지 구분이 안 되는데 요렇게 꽃이 피는 아이, 여기 지금 적기성이에요. 근데 잎장이 이렇게 피니까 지금 구분이 잘 안 되는데요. 이 아이도 잎꽂이가 너무 잘 돼서 이렇게 잎꽂이 떨어지면 싹이 그냥 나 있더라고요. 많이 나 있어요, 바닥에. 그 다음에 저쪽에는 어, 저희 요번에 예, 올가을에 정말 많이 이 색감 때문에 인기를 끌고 있는 당인입니다. 당인 색깔, 아, 정말 화사하죠. 저렴하면서도 아주 멋지게 이 물들물 예, 표현해주는 예, 저희 당인입니다. 색감 참 이쁘죠. 그리고 안에 새싹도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이 당인은 어, 올가을에 정말 최고의 색을 어, 내주는, 어, 하우스가 아니지만 이렇게 이쁜 색을 발색을 내줘서 정말 어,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지금 어, 비치 후리대인데 제가 이 아이를 많이 안 보여드리고 그냥 창밖에 있습니다, 비치 후리대입니다 했는데 제가 오늘은 좀 이렇게 안으로 살짝 드린 게 어떤가요? 모습이? 전 여러분의 답을 듣고 싶습니다. <laughs> 이쁘죠? 아, 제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한번 담아놔 봤는데요. 색감이 참 예쁘네요. 어, 비치 후리대가 그 연두색을 띄우고 어, 펴졌다 작아졌다를 반복했었는데요. 지금 저렇게 이쁜 모습을 이렇게 드러냈는데요. 안으로 지금 잘 모아두셨고요. 음, 잘 모아두셨고, 테두리에 보면은 빨갛게 지금 전체적 라인을 이렇게 물을 들이고 있는데요. 어, 좀 더 잎장이 더 묵은둥이가 돼 더 작아지면 예, 더 이쁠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어, 저희 집에 와서 이렇게 무탈하게 잘 커주고 가을에 제목을 다 하면서 이렇게 색을 내줘서 고맙네요. 아, 이 아이도 어, 참 음, 꽃처럼 위로 모으고 모아서 지금 굉장히 이쁜 모습이에요. 아, 한번 살짝 아, 보여드려 볼까요? 음, 아, 이 아이가 화분이 워낙 무거워 가지고 예, 어떻게 들 수가 없네요. 예, 제가 카메라를 갖고 보여드릴게요. 어떤가요? 이쁘죠? 음, 이런 모습입니다. 음. 그 다음에 저기 합식해 놓은 러블리 로즈, 어, 두 아이가 똑같은 날 같이 합식을 했는데요. 한 아이는 저렇게 연두로 피어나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한 아이는 이렇게 회색 빛깔을 내면서 또 다른 모습이에요.
음, 한 아이는 지금 조금, 음, 큰 화분에다가 좀 이렇게 심어놨더니 좀 성장을 하고, 한 아이는 좀 작은 분에 새 아이를 심어놨더니, 어, 플라스틱처럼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단단하게 이렇게 조금 모습을, 어, 이 아이도 단단은 해요. 근데 이 아이는 색감이 이렇게 연두연두 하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네, 요 아이는 조금 더, 어, 굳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정말 다육이를 어떤 조건으로 키우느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진다는 거. 네. 마커스인데 색깔이 물이 좀 더 들었죠. 네, 저희 집 마커스가 꽤 매력적으로 참 여름에 볼품없는 아이거든요. 그냥 푸릇한 게 그냥 밋밋했는데요. 아, 마커스가 색깔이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줘서, 어, 참, 예, 자기의 그 국민, 착한 국민 다육이면서 또 이렇게 가을 되니까 이렇게 그 이상의 어떤, 네, 자기의 모습을 보여줘서 참 이쁘고 사랑스럽네요. 예, 요 옆에는 메비나금. 메비나금이, 어, 자구를 이렇게나 많이 지금 달아주고 있거든요. 보이시나요? 예, 요, 요만한 아이 하나 키웠는데 이 엄마 몸이 이렇게 크면서 자구는 지금 뭐 이루 수를 헤아릴 수가 없을 만큼 많이 있는데 그냥 군생으로 이렇게 지금 두고 키우고 있답니다. 아, 저기 요 아이는 몽블랑. 몽블랑이 여름에는 요 반의 반도 안 될 만큼 몸을 움츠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가을에 어, 이 아이는 분갈이도 안 해줬어요. 이번에는 그냥 색감을 보려고. 근데 아직 물이 많이 들진 않았지만, 어, 물을 머금고 활짝 폈어요. 아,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는 물을 조금 아껴주세요. 제가 지난번에 시월달 중순경이나 말쯤에 물을 그냥 마음껏 주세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제 다육이 우리 물 주고 싶은 엄마들 물 마음껏 줘도 되는 계절입니다 했는데요. 그게 십일월 중순 정도까지라고 말씀드렸었거든요. 십일월 십오일에서 이십일. 네, 이제 지금부터 밤의 온도가 영 도 또는 그 이하 영하로 떨어진다 그러면 다육이들이 몸에 그 수분에 화분에 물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냉해를 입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베개 물을 줬거나 저면을 했거나 물이 밑으로 충분히 흐르게 줬었다면 이제부터 물을 주실 때 한 오십 퍼센트만 주세요. 그리고 십일월, 십이월 어, 초까지는 그래도 물을 좀 듬뿍 주셔도 되고, 온도가 영하 오 도, 십 도 이렇게 내려가는 십이월이 되면 여름하고 똑같이 물을 많이 아껴 주셔야 돼요.
어, 얘네들이 냉해를 입지 않게, 뭐 그게 만약에 하우스라든가 온도 조절이 되는 데든가 이런 데는 또 조금 다른 조건인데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베란다나 아, 가정집에서 키우는 경우 말씀드리는 게, 실내로 들이는 경우에는 또 예외죠. 그러나 베란다에서 키우신다 그러면 온도를 조금은 우리가 이제 그 바깥 그 온도에 맞춰줘야 되니까 물 주시는 거를 이제부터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좀 줄여서 주시고요. 십일월 한 달은 그래도 물을 충분히 주셔도 돼요. 오십 퍼센트 정도만 줘도 이 아이들이. 그러나 십이월이 되고 온도가 영하로 떨어진다 그러면 그때는 지금보다 또 다른 물 조절을 해줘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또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제가 오늘 어, 음, 고향을 갔다 올 일이 있어 갔다 오면서 두 군데를 들렸는데요. 한 곳은 어, 화분 어, 그 공방을 들렸고요. 한 곳은 제가 누리다육을 들려서 제가 주문해놨던 다육이들을 많이 좀 가져왔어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어, 공방에 그 도자기 만드는 영상 한 부분하고 또 다른 한 부분은 제가 언박싱을 하면서 분갈이한 아이들을 또 한번 보여드리고, 이렇게 해서 이 다음 영상에는 또 제가 그런 영상을 한번 준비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